안녕하세요, 영유아부 친구들. 지난 예배에서는 뜨거운 풀무불에서 구원을 받은 다니엘과 세 친구에 관한 말씀을 들었어요. 천사들을 보내셔서 다니엘과 세 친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정말 놀라운 분이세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은 그 놀라운 하나님만 믿고 살아가요. 오늘은 예배의 날이에요. 예배를 위해 준비할 것 세 가지가 있지요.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려요. 두 번째, 성경책이에요. 예배 드릴 때는 꼭 성경책을 준비해요. 세 번째, 헌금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 헌금을 드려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힘차게 하나님만을 찬양해요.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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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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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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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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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정말 어려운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하나요? 옛날 옛날에 왕의 부인이 된 에스더라는 유다 여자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유대인들에게 너무나 어려운 일이 생겼어요. 왕비가 되었던 에스더가 어떻게 지혜롭게 하는지, 이 어려운 일이 어떻게 될 것인지 이제부터 말씀 속으로 슝슝 들어가 보아요. 오늘 말씀은 에스더는 용기 있게 나아갔어요 예요. 에스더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이에요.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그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에스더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으쓱으쓱! 길을 비켜라! 나는 신하들 중에 제일 높은 신하 하만이다. 하만이 지나갈 때마다 사람들은 무릎을 꿇고 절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무릎을 꿇지도 절하지도 않았어요. 흥! 얄미운 모르드개, 꼭 혼내주겠어. 하만이 아주 무시무시한 계획을 세웠어요. 큰일 났어요. 하만이 우리 유다 사람들을 다 없애려고 해요. 왕에게 가서 도와달라고 말해주세요. 모르드개가 왕비 에스더에게 전했어요. 하지만 왕비 에스더에게 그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어요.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전했어요. 누구든지 왕의 허락 없이 왕에게 나아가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자 모르드개가 다시 에스더에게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왕비로 세워주신 이유가 있어요. 바로 이 일을 위해서예요. 그래, 하나님께 기도해야겠어. 에스더는 결심했어요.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전했어요. 지금 바로 유다 사람들을 모아서 삼 일 동안 함께 기도해 주세요. 저도 기도한 후에 법을 어기더라도 왕을 찾아가겠어요. 만약 그래서 죽게 된다면 죽겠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엉엉엉, 유다 사람들을 구해주세요. 하루, 이틀, 사흘 에스더와 모든 유다 사람들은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삼 일째 되는 날이었어요. 에스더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용기를 내어 왕을 찾아갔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왕이 에스더를 보자 스르르 금홀을 에스더에게 내밀었어요. 그리고 사랑스럽게 바라보며 물었어요. 사랑스러운 에스더, 무슨 일이요? 당신이 원하는 것은 다 들어주겠소. 에스더는 왕에게 말했어요. 왕이시여, 제가 오늘 잔치를 열 테니 하만과 함께 꼭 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에스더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잔치를 준비했어요. 왕과 하만이 잔치에 왔어요. 왕이 말했어요. 에스더, 당신이 원하는 것은 다 들어주겠어. 에스더가 왕에게 말했어요. 왕이시여, 내일 잔치에 한 번만 더 와주세요. 그때 제가 원하는 것을 말씀드릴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에스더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잔치를 준비했어요. 다음 날에도 왕과 하만이 잔치에 왔어요. 왕이 말했어요. 에스더, 당신이 원하는 것은 다 들어주겠소. 에스더는 울면서 말했어요. 왕이시여, 저를 살려주세요. 유다 사람들을 제발 구해주세요. 누가 감히 당신을 없애려고 한단 말이오? 바로 저 나쁜 하만입니다. 에스더는 하만을 가리켰어요. 뭐라고? 여봐라! 하만을 잡아라! 왕은 하만에게 큰 벌을 내렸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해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 유다 사람들은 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잔치를 열었어요. 우와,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이렇게 에스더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께 우리도 감사하며 기도해요. 하나님, 어려운 일이 생겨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던 에스더가 하나님의 기도가 응답되어 그 유다 백성들이 구원을 받았던 놀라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기도가 응답되는 것을 배웠어요. 우리 친구들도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주님께서 그렇게 해주실 줄 믿으며 감사하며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에스더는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용기 있게 나아갔어요. 하나님께서는 에스더의 기도를 들으시고 유다 사람들을 구해주셨어요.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용기 있게 살아가는 영유아부 친구들 다 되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